경복궁에서 남산타워를 찾아보세요. 무슨 말이냐고요? 여러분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 길이를 머릿속에 그려보셨습니다. 경복궁에서부터 남산타워까지의 직선거리 3.6km. 이 직선거리만큼 바다 위에서 우뚝 선 터키 차나칼레 대교의 총 길이 3.6km. 상상조차 힘든 어마어마한 규모의 현수교, 그 속의 숨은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다리, 터키 차나칼레 대교. 이 교량에는 4가지 세계 기록이 숨어 있습니다. 2021년까지 세상에서 가장 긴 현수교는 일본의 아카시 대교였습니다. 하지만 DL이앤씨가 터키 차나칼레 대교를 건설하면서 1위가 바뀌었죠. 차나칼레 대교는 주탑과 주탑 사이의 거리가 2023m로 현존하는 현수교 중 가장 깁니다. 현수교는 여러 개의 교각 대신 케이블만으로 상판을 지지하는 방식의 교각입니다. 이 때문에 정밀한 계산과 설계, 시공 기술이 필요하죠. 대형 선박들이 자유롭게 다리 밑을 드나들 수 있어 무역이 활발한 곳에 건설됩니다. 사실 세계 1위 차나칼레 대교도 하마터면 일본이 수주할 뻔했습니다. 바로 직전에 일본이 터키의 이즈미르 현수교 공사에 참여했던 터라 일본이 수주할 것이라는 전망이 유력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최종 낙찰자로 불린 이름은 DL이앤씨, SK에코플랜트가 팀을 이룬 대한민국 컨소시엄이었습니다. 한국이 일본을 누르고 수주한 비결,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차나칼레 대교는 처음부터 진입장벽이 높았습니다. 1.3km 이상인 현수교를 시공한 경험이 있는 회사에 높은 가산점을 주었고 이걸 충족하는 회사는 전 세계 몇 되지 않았죠. 대한민국에서는 주경간장 1545m의 이순신 대교를 자체 기술로 시공한 DL이앤씨가 유일했습니다. 여기에 DL이앤씨가 터키 정부에 제안한 사업기간이 일본보다 20개월이나 짧았던 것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사업은 사업자가 직접 자금을 조달해 다리를 짓고 통행료로 투자비를 회수한 후 운영권을 다시 정부에 돌려주는 디벨로퍼 방식입니다. 그러니 터키 정부 입장에서는 다리의 운영권을 빨리 돌려받는 것이 이득이겠죠. 그러면 이제 공사를 시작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이젠 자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차나칼레 대교의 사업비는 31억 유로, 한화 4.2조 원으로 전 세계 프로젝트 파이낸싱 교량 사업 중 가장 큰 규모입니다. DL이앤씨 컨소시엄은 이 천문학적인 규모의 돈을 단 12개월 안에 조달해야 했죠. 이때 한국의 금융기관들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한국수출입은행과 한국무역보험공사가 총 10억 유로의 금융지원에 직접 나서며 국내 민간은행과 외국계 은행 총 25곳의 투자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터키 정부가 원리금 상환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채무를 인수하겠다고 약속하며 사업의 위험성도 한층 낮아졌습니다. 이 과정이 단 몇 개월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차나칼레 대교는 시공 과정에서도 세계 기록을 다시 썼습니다. 주탑의 높이는 334m로 전 세계에 현존하는 철골 주탑 중 가장 높습니다. 주탑은 거대한 블록 64개를 마치 레고 블록을 쌓아 올리듯이 설치했는데 이를 위해 높이 106m에 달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floating 크레인이 해협을 건너왔습니다. Floating 크레인이 닿지 못하는 높은 곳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타워 크레인이 투입되었죠. 교량에 사용된 자재 물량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콘크리트 21만 3,448 세제곱미터, 철근 3만 5천 톤, 케이블에 사용된 강선의 길이는 지구를 4바퀴 돌 수 있는 길이인 16만 2천 킬로미터에 이릅니다. 차나칼레 대교는 지진과 바람에 강한 교량입니다. DL이앤씨는 규모 8.0의 강진에도 견딜 수 있는 내진 설계를 적용했으며 거센 바닷바람에도 끄떡없도록 상판을 twin box girder로 제작했습니다. 비행기 날개 모양을 닮은 이 거더는 중간에 바람길을 내어 바람을 부드럽게 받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한창 공사를 진행하던 중 코로나19로 세상이 멈췄습니다. 하늘길이 막혔고 자재와 장비를 제 시간에 받기도 힘든 상황이었죠. 그래서 대한민국 기술진은 약속한 기한을 지키지 못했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터키 정부의 예상보다 16개월이나 빠른 4년 만에 차나칼레 대교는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함께 일하는 현지의 기술진과 터키 정부마저 놀랄 정도였으니 한국 기술진들이 얼마나 노력을 했을지 짐작이 가는 순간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차나칼레 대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동적이네요. 게다가 예정된 스케줄보다 빠르게 준공하다니. 네덜란드 토목 엔지니어입니다. 교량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를 볼 수 있다니 정말 멋지네요. 우리에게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 이 기념비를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민국 회사는 매우 뛰어난 회사이며 앞으로도 같이 일을 하고 싶습니다. 최장, 최대, 최고, 최단의 기록을 갈아치운 차나칼레 대교가 보여준 우리 건설의 힘. 또 무엇으로 세계를 놀라게 할까요?